네, 안녕하세요. 박원복입니다. 오늘은 포르투갈어 문법 스물네 번째 시간으로 감탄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탄문은 이제 단어나 문장으로 이루어집니다. 단어나 문장으로 이루어지는데, 문장으로 이루어질 때는 como 혹은 que라고 하는 두 가지 그 용어를 쓰게 됩니다. 그리고 감탄문은 그런 구조를 통해서 말하는 사람의 감정 상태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종류를 볼까요? como로 시작하는 것하고 que로 시작하는 것 각각 있습니다. 먼저 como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como는 구조가 이렇습니다. Como 다음에는 주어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네. 근데 반드시 동사가 나와줘야 합니다. 동사가. 그 다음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게 됩니다. 즉 말씀드리면 como 다음에 일반 문장 평서문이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Como ela é linda. 그녀는 정말 아름다워. 이 말이죠. 그죠? Como ela é linda. 그 다음 물론 como é linda. 예. 그녀를 대상으로 해서 이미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라면 굳이 ela를 넣을 필요는 없을 겁니다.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때는 이제 형용사 넣은 겁니다. 그 다음 como ele corre rápido. 야, 그 정말 빨리 달리네. 그는 정말 빨리 달려. 달리기가 굉장히 빨라. 이 말이죠. 이때는 이제 rápido가 어, 형용사 되고 부사도 됩니다만은 여기서는 부사로 쓰인 케이스입니다. Como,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부사. Como 다음에 주어, 동사, 형용사 이렇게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다음 que로 시작하는 걸 볼까요? Que 다음에는 자, 차이점 보세요. 형용사가 바로 나오게 됩니다. Que 다음에는. 그리고 명사, 이건 주어가 아닌 그냥 명사입니다. 이게 나올 수 있다는 거죠. Como하고 차이점 바로 그겁니다. Que 다음에는 형용사와 형용사 혹은 명사가 바로 올 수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주어가 나오는 겁니다. 그 다음 동사가 나올 수도 있고, 네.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오지 않고 바로 그냥 que 다음에 형용사 혹은 명사 이것으로 어, 표현되기도 합니다. 자, como하고 차이점 잘 보세요. 예. 자, que로 시작하면 que linda ela é 이렇게 됩니다. 물론 주어 동사가 도치될 수도 있습니다. Que linda é ela 이렇게. 근데 일반적으로는 que linda ela é 이런 순서가 됩니다. 어, 똑같습니다. 이거 como ela é linda하고 똑같은 표현입니다. 그녀는 정말 아름다워. 예.
자, 그 다음 주어나 동사가 없이 바로 이렇게 단어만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명사 혹은 형용사만 나올 수 있는데요. Que delícia. 와우, 정말 맛있네. 이 말이죠. 그죠? 어, delícia 하면 아주 맛있는 것, 뭐 사물을 뜻할 수도 있고 먹는 것, 음식을 뜻할 수도 있고요. 자, 그래서 que delícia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delícia 형용사인 delicioso 이걸 쓸 수도 있습니다. Que delicioso. 와, 정말 맛있네. 예. 자, 이렇게 감탄사는 이렇게 문장으로 이루어진 경우가 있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예. 그 문장은 como 혹은 que로 구성이 되고, 예. como로 시작할 경우는 주어는 있어도 되지 없어도 되지만 동사는 반드시 있어줘야 합니다. 그 다음에 형용사고 부사가 올 수 있고, que를 시작할 경우는 형용사가 먼저 온다는 겁니다. 혹은 명사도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주어가 옵니다. 그 다음에 동사가 오고. 예. 그리고 또 주어 동사 없이 바로 이렇게 명사 혹은 형용사만 바로 올 수도 있는 겁니다. 네, 그럼 다음 볼까요? 자, 기타 부분인데요. 이것은 주로 이제 한 단어로 뭐 혹은 뭐 두 개 단어 그 정도로 짧게 이루어진 감탄문들입니다. 예. 어, 사실 감탄사들은 엄청나게 많았습니다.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예, 포르투갈에도 상당히 많은데 자주 들리는 그런 그 감탄사들만 따로 모아봤습니다. Droga, 예, droga는 제기랄 이 말이죠. 그죠? Droga는 원래 그 옛날에는 약이었습니다. 약을 의미했는데 지금은 이제 마약으로 쓰이죠. 그죠? 그리고 약으로 쓰일 때 그때 기원돼서 이제 단어 drogaria라는 게 나왔습니다. 포르투갈에서 어떤 상품 다음에 ria가 붙으면은 일반적으로 그 상품을 판매하는 장소를 뜻합니다. drogaria는 약국이 되겠습니다. 약국. Farmácia라는 단어도 있지만 drogaria라는 단어도 아직 그지 많이 쓰입니다. Droga, 제기랄 이 말입니다. 그 다음 caramba, caramba 이것도 마찬가지로 제기랄. 보면은 어, 제 기억인데 그 제가 이제 한국에서 포르투갈어를 배울 때 포르투갈에서 오신 교수님 한 분이 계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그 담배 불 붙일 때 담배 그 라이터 있잖아요. 그게 불이 안 붙으니까 바로 내뱉더라고. Caramba 이렇게 붙더라고. 제기랄 이 말이죠. 그죠? 그 사실 보니까 브라질에서는 droga가 가장 많이 들립니다. Droga. 근데 포르투갈은 가보니까 caramba를 많이 씁니다. Caramba. 예, 둘 다 똑같은 말입니다. 제기랄 이 말이죠. Caramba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보니까. 그 다음에 Ai de mim. Ai de mim은 아, 이게 원래 ai 대신에 pobre를 쓸 수도 있습니다. Pobre de mim 무슨 말인가 하니까 아이고 내 신세야 이 말입니다. 가엾은 이 말입니다. Pobre에서 가난한 뜻이 아니고 아이고 내 신세야 이 말 할 때 ai de mim, 아휴 이 말이죠. 그죠? Pobre de mim 그걸 쓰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 또 가장 많이 들린 것 중에 하나가 meu Deus, meu Deus, oh my God 이 말이죠. 그죠? 혹은 meu Deus do céu, 하늘에 계신 나의 하느님 뭐 이 말이 되겠습니다. 가톨릭 국가다 보니까 이런 표현을 상당히 많이 쓰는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puxa 이 말은 헐 이 말입니다. 예, 뭐 그 굉장히 감정을 표현하는 그, 그, 그 상황이랄까요? 이런 것들이 droga나 puxa 상당히 유사할 때가 많습니다. 그걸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꼭 한, 한 상황에서만 쓰인다. 뭐 droga 같은 경우는 꼭 그런 건 말입니다. Puxa 이렇게 얘기하면 헐, 야 만약에 요즘 몸이 좋은 어떤 아주 멋진 남자가 걸어가면 puxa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와우, 진짜 멋있는데 와우 이런 말도 될 수 있다는 거죠. Puxa 한 예를 볼까요? Puxa, por que isso sempre acontece comigo? 헐, por que 왜 그런 일들이 그죠? 항상 나에게 벌어지는 거야? 왜 나한테 항상 그런 일이 벌어지지? 이때 puxa는 헐 뿐만 아니라 젠장 이런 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그 다음에 puxa 할 수도 있고 puxa vida, puxa vida 똑같은 말입니다. Puxa는 puxa vida라든가 예. Puxa vida도 상당히 많이 쓰이죠. 그 다음 coragem, 예, coragem 이거는 이제 어, 명사입니다. 그죠? 용기라고 하는. 그래서 힘내, 예, 용기 내 이럴 때 coragem 이런 말을 상당히 많이 쓰죠. 그죠? 그 다음 força, força는 이제 명사죠. 명사로서 이제 힘, 무력 이런 걸 뜻하죠. 그리고 대문자로 쓰면 이제 군, 군이 되기도 하고, 그죠? Força Aérea 그러면 이제 그 공군이 되죠. 자, força 이러면 힘내 이 말입니다. 그의 말대로. 그래서 우리나라 말로 우리가 뭐 어떤 스포츠 경기 응원할 때 파이팅 하잖아요. 그죠? 마찬가지로 포에서도 파이팅에 해당하는 것이 바로 força입니다. Força. 예. 그 다음 vamos. 예, vamos는 어 이제 가자 이 말이죠. 그죠? 가다라고 하는 일 인칭 복수 형태도 되지만 또 명령형으로서 또 vamos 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모양이 똑같을 뿐입니다. 그런데 vamos가 가자라는 말도 되지만 영어로 말하면 이제 come on, 상대방을 이제 부추길 때, 그죠? 합시다. 뭐 이럴 때 vamos.
예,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 다음에 avante. Avante는 이제 지금 붙어서 나오는데 떨어져 있어야 합니다. 따로따로 얘기하는데요. Avante 하면은 뭐 우리나라 모 자동차 회사의 자동차 이름이 아닙니다. 예. Avante 하면 원래 전진 이 말입니다. 앞으로 이 말이죠. 그죠? Avante. 이건 뭐 흔히 쓰지는 않습니다만 혹시나 해서 이어봤습니다. 그 다음에 opa 상당히 많이 쓰시죠. Opa. 이제 오빠가 아닙니다. 이거는 오빠가 아니고 opa. 이것은 놀랄 때, 예. 이것이 그 좋을 때도 쓰지만 나쁠 때도 이제 쓰기도 합니다. 예를 그래서 좀 opa가 상당히 많이 쓰기 때문에 두 가지 예를 들어 봤습니다. 하나 볼까요? Você tá grávida. 어, 너 임신했구나. Opa, que maravilha. 와, 정말 좋겠어. 그죠? Que maravilha. 와, 멋진데 이 말이죠. 그죠? 이렇게 이제 긍정적인 그 감탄을 나타낼 때도 쓰기도 합니다. Opa는. 근데 그 다음 거 볼까요? Opa, essa acusação, 그런 비난은, 그죠? É grave. 굉장히 그 뭐랄까, grave 하면은 이제 심각하다는 거죠. Você tem prova disso? 너 나한테 그렇게 나를 그렇게 비난하고 그러는데 그거에 대한 증거 있어? 라고 하는 거죠. 이때 opa는 놀랐던 거죠. 예, 부정적인 어떤 그런 심리 상태를 나타낼 때 쓰기도 한다는 겁니다. 위에는 이제 긍정적인 심리 상태를 나타낼 때도 쓰는 거죠. 그리고 opa는 특히 놀랄 때 특히 또 많이 씁니다. Credo. Credo 이제 라틴어에서 온 거죠. Crer를 믿다라고 하는, 믿습니다 이 말입니다만, credo 보세요. 어떻게 쓰는지. 놀랄 때 쓰는 건데 역시 O preço da gasolina subiu de novo. 가솔린 가격이 또 올랐네. Credo. 아이고 맙소사 이런 말도 될 수 있다는 거죠. 그죠? 헐, 이것도 되겠죠. 우리나라 말하면 헐, 가솔린 가격이 또 올랐어. 예, credo. 저는 nossa. Nossa는 Nossa Senhora하고 이제 같은 말입니다. Nossa Senhora라고 하면 성모 마리아를 뜻합니다. 성모 마리아. 예. 이것도 이제 nossa. 이름이 이제 뭐 아까 전에 뭐 멋있는 남자가 지나간다든가 멋있는 여성이 지나가면 nossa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경탄이라든가 그런 걸 나타낼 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떤 끔찍한 상황을 봤을 때 nossa, Nossa Senhora 이렇게 하고 성호를 긋기도 하고 가슴에, 그죠? 자, 그 다음 브라보, 이건 다 알고 계시죠? 저. 브라보. 그 다음 ótimo.
아, 최고야 이 말이죠. Bom의 최상급이죠. 절대 최상급입니다. Viva. 이제 만세 이 말이죠. 만세. Viva. 그 다음 parabéns. 이 parabéns는 축하해 이 말이죠. 그죠? 근데 보통 보면은 그냥 parabéns만 할 때도 있지만 이건 항상 복, 남성 복수, 복수 단어입니다. 복수로만 쓰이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야, 내 축하해. 그때는 meus parabéns 이렇게 많이 얘기하죠. 예. 그 다음 bis. 이제 이건 앵콜 이 말이죠. 앵콜. Bis, bis, bis. 그죠? 그 다음 oba. 오빠하고 틀립니다. Oba. 이제 이건 놀랐을 때. 예. 이제 그리고 어 뭐랄까요? 그 oi, 그 우리가 인사할 때, 그죠? Oi 이런 말 가끔 붙이잖아요. 마찬가지로 oba도 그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한 예를 볼까요? Oba, não sabia que você estava aí. Oba, eu não sabia죠, 그죠? Eu não sabia que você estava aí. 나 너가 거기 있을 줄 몰랐어. 어, 아주 오랜만이네. 바로 이 말이죠. 어, 언제 왔어? 너 여기 어떤 어떤 그 파티에 갔을 때, 그죠? 미처 그 사람이 온 줄 모르고 있다가 나중에 봤을 때, 어, 너가 여, 여기 인 줄, 여기 온 줄 몰랐어. 그렇게 얘기 건넬 때, 놀라움이라든가 이런 걸 표현 oba 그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 그래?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고요. 문맥에 따라서는. 자, 그 다음 다 아시는 것은 아, 오. 평범한 감탄문입니다. 감탄사죠. 그 다음 socorro, socorro. 이거는 이제 살려줘요 이 말입니다. Help me 이 말입니다. Socorro. 사고 났을 때 외치는 감탄, 감탄어입니다. 자, 그 다음 볼까요? 네. Fora, abaixo. 거의 같은 말로 쓰입니다. Fora는 이제 아웃 이 말이죠. 나가 이 말인데 원래 fora 하면은 예를 들어 놨습니다. Fora ditadura. Ditadura가 이제 독재잖아. 그죠? 예. Fora ditadura면 독재는 물러가라 이 말입니다. 예. 그 다음에 abaixo, abaixo는 끌어내리는 거죠. 그죠? 아래 이 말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abaixo a ditadura 하면은 이것도 마찬가지 독재 타도 뭐 이 말이 되는 겁니다. 브라질 사람들은 보통 보면 뭐 데모할 때도 fora, fora 상당히 많이 씁니다. 그죠? 꺼져라 이 말이죠. 쉽게 말하면 fora, fora. 그 다음 oxalá. 예, 어쩌다 들립니다. Oxalá. 이건 이제 그 아프리카 토속 신앙에서 온 그 감탄사라고 해요. 어, 그 아프리카 신앙에 따르면 모든 이들이 어버이, 이제 그 상징하는 어떤 신이라고 합니다. Oxalá. 그 이것을, 이것이 이제 어, 여기 나오는 세 개는 전부 다 뭐뭐 하기를 바란다, 그래 됐으면 좋겠다고 하는 기대라든가 희망을 나타낼 때 쓰는 표현들입니다. 근데 조금 차이가 있어요. Oxalá하고 tomara하고 용도를 보면은 Oxalá você acerte na loteria. 그래, 너가 loteria가 이제 우리나라에 있는 그 패스트푸드 음식점이 아니고 롯데, 그 우리, 우리나라는 떼가 하나 더 있죠, 그죠? 근데 loteria 하면 로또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로또. 로또가 복권이죠, 그죠? Loteria는 롯데, 로또를 파는 곳이란 뜻이죠, 그죠? 복권집입니다. 복권 판매점. 어, 복권 판매점에서 혹은 또 loteria 하면 그 자체가 또 로또 되기도 합니다. 너가 복권 맞추기를 바란다 이 말입니다. 그래, 너 복권 어, 뭐 일 등 당첨되길 바래. Oxalá você acerte 예, na loteria. 이 acerte는 acertar 동사죠, 그죠? 맞추다. 과녁이나 표적을 맞추다. 이렇게 쓰는 aceitar 동사에서 나온 단어입니다. 명령이죠, 그죠? 명령이지만 희망을 나타내기 때문에 접속법을 쓴 겁니다. 명령형은 접속법 현재하고 모양이 똑같죠. 예. Tomara que você acerte na loteria. Tomara 쓰게 되면 일반적으로 que를 쓰게 되어 있습니다. Oxalá를 쓰게 되면 que를 안 쓰지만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 너 로또 맞추길 바래. 그 말이 되겠습니다. Tomara que sim 이렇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Tomara que não, 그러길 바래. 그렇지 않기를 바래. 뭐 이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Tomara que sim, tomara que não 그렇게 쓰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 이 말은 이 말은 우리나라도 비슷하죠, 그죠? 어, 두 가지 용도로 쓰입니다. 하면 silêncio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조용히 하세요. 쉿 하고 똑같이, 그죠? 우리나라 의성하고 비슷합니다. 쉿 할 때하고. 이제 포르투갈어는 뭐 psiu인데 이렇게 합니다. 그 다음 이 말은 상대방을 부를 때도 쓰기도 합니다. 누가 친구가 앞서가는데 나를 이제 안 보고 쭉 앞서갑니다. 근데 아, 다른 길로 들어서고 있어. 그래서 친구를 부를 때 예를 들면 이러면은 그 친구 보통 소리 나는 쪽으로 고개를 돌려봅니다. 어, 만약에 시내에서 사람 많은 곳에서 이러면은 여러 사람이 그 소리 나는 쪽으로 돌아보기도 해요. 예. 그 다음 뭐 식당이 있은 데서도 가끔가다 그게 이제 예의가 없는 것인데 사실은 이렇게 웨이터를 부를 때 이렇게 하는 사람도 있어요. 가끔은.
자, 그 다음 silêncio, 이거는 뭐 침묵이란 뜻인데, 예, 조용히 하세요 이 말입니다. 명사죠, 그죠? Coitado, 상대방이 남자면 coitado, 어, 불쌍한 녀석, 안 됐네 이 말입니다. 상대방이 여자라면 coitada 그렇게 얘기하면 됩니다. Que pena. Pena는 이제 여러 가지 뜻이 있죠. 원래 새 깃털이 되기도 하고, 그죠? 새 깃털. 그 다음에 옛날에 이제 펜 이런 게 발명 안 됐을 때는 잉크를 찍어서 새 깃털에, 그죠? 그 뿌리 부분 그걸 이제 거기다 잉크를 찍어서 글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래서 유래돼서 이제 펜이란 말 됩니다. 펜. 그 다음에 또 pena는 동정이라든가 연민 이런 걸 나타내는 명사이기도 합니다. 여기서 이제 그런 의미로 쓰인 거죠. Que pena. 아이고야, 불쌍하네. 참 안 됐다. 혹은 또 이렇게 됩니다. 아, 야, 우리 내일 영화, 영화 보기로 했는데 너 어떻게, 어때? 그럼, 아이고, 난 내일 약속 있는데. 이래 될 때, que pena. 그렇게 약속 있다고 말한 사람이 que pena. 아이고, 아쉽네. 그때는 그런 말이 되겠죠. 그죠? Que pena. Graças a Deus. 이건 정말 많이 씁니다. 그죠? 하느님이 보호해 주셔서 하느님 덕분에 이 말입니다. Graças a 자체가 뭐뭐 덕분에 라고 하는 용도로 많이 쓰입니다. Graças a Deus. Graças a você, 너 덕분에. 그죠? Graça란 말 자체가 이제 원래 은총이란 뜻이죠. 은총. 그래서 graças a, 빨리 발음하면 graças a 이래 되겠죠. 연음이 돼서 몸 덕분이라는 의미를 씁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graças a Deus, 하느님이 보호하셔서 잘 됐다는 뜻이 되겠죠. Graças a Deus. Perdão, 용서란 단어죠. 그죠? 어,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이런 말이 되겠습니다. Perdão. Cuidado. Cuidado는 이제 조심이란 단어죠. 그죠? 명사죠. Cuidado. Perdão도 명사입니다만. 조심해. Cuidado, 조심해. 예, 이제 밑에 예문 보면은 Graças a Deus, passei na entrevista. 그 천만다행으로 하나님 덕분에, 그죠? 나 인터뷰 통과했어. 그 다음에 Ninguém se machucou. 아무도 다치지 않았어. Ninguém se machucou. Graças a Deus. 하나님이 보호, 보호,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야. 예, 바로 그 말이 하나님 덕분에. 예. 우리 어머님은 가끔 아직도 삼신 할머님이 예, 돌봐서 그랬다고 그런 얘기를 하십니다만. 네. 자, 오늘은 다양한 어, 포르투갈어의 감탄문과 어, 감탄사들을 알아보았습니다. 예, 오늘 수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